딸기, 멜론, 오렌지, 오렌지를 먹어, 딸기, 딸기를 먹어보겠어. 머핀이 봐요. 머핀이 못 먹어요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고양이 한 마리. 원래 하나만 먹으려고 했거든요. 진짜 한 개만. 근데 생각보다 안 달아. 오렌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알았다. 이게 왜 그렇게 달지 않은가 했더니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젤리도 젤리인데 약간 양갱 같아요. 양갱 같은 느낌이 더 커요, 저한테는.